고요한 울림, 깊은 여운, 뮤지컬 배우 에녹의 이야기. 한 사람의 예술가가 무대 위에 서기까지 관객은 결과만 본다. 조명 아래 찬란히 빛나는 연기, 눈앞에서 울리는 노래, 감정을 건드리는 섬세한 제스처. 하지만 무대 뒤편, 그 모든 순간을 쌓아올리기까지의 시간과 고뇌, 실패와 성찰은 결코 보이지 않는다. 뮤지컬 배우 에녹, 본명 정영훈. 지금의 그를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이 보이지 않는 시간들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에녹의 인생은 처음부터 무대를 향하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다. 어린 시절 그는 찬양사역과 CCM 음악을 접하며 자랐고 뮤지컬 배우가 되기 전에는 마커스 워십의 찬양 인도자이기도 했다. 음악과 하나님에 대한 신앙, 그리고 가족을 중심에 둔 삶을 살아가던 그는 어느 순간 예술이라는 영역에서 더 넓은 표현의 필요성을 느끼게 된다. 하지만 그의 예술적 여정은 쉽지 않았다. 경제적인 어려움, 가족과의 신념 차이, 그리고 직업으로서 예술을 선택한다는 것에 대한 불안감이 끊임없이 그를 흔들었다. 뮤지컬이라는 장르는 더더욱 모호한 미래를 보장했다. 당시만 해도 뮤지컬 배우로 생계를 유지한다는 것은 흔한 일이 아니었고 대중의 시선 또한 지금처럼 따뜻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는 묵묵히 그리고 과감하게 무대로 향했다. 대극장이 아닌 소극장, 이름 없는 배역이라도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부었다. 그는 단순히 연기를 하고 싶다가 아니라 삶을 예술로 살아내고 싶다는 욕망을 품은 사람이었다. 에녹은 흔히 육각형 배우라 불린다. 노래, 연기, 콤, 발성, 무대 매너, 감정선까지 빠지는 구석이 없다는 평가다. 하지만 정작 본인은 자신을 그렇게 평가하지 않는다. 그는 자신을 매번 무너지고 다시 일어서는 사람이라 말한다. 누구보다 연습하고, 누구보다 반성하며, 누구보다 조심스러운 배우. 완벽해 보이는 무대 뒤에는 수백 번의 리허설과 수많은 질문이 있었다. 그의 노래는 클래식 성악을 기반으로 하되 감정을 설득력 있게 실어낸다. 격정을 표현할 줄 알면서도 고요한 감정을 오래 머무르게 하는 힘이 있다. 그리고 이 감정의 정교함은 그의 연기와 맞물려 무대 위에서 강력한 시너지를 만들어낸다. 관객은 에녹의 연기를 볼 때마다 마치 그의 진짜 삶을 보는 것 같다고 말한다. 그는 역할을 연기하는 것이 아니라 삶을 무대 위에서 살아내는 것에 가까운 예술가다. 뮤지컬계에서 이미 인정을 받은 배우였지만 에녹은 대중적으로는 비교적 조용한 길을 걸어왔다. 그러던 중 2023년 방송된 불타는 트롯맨 출연은 그의 인생의 또 다른 전환점을 만들어냈다. 뮤지컬 배우가 왜 트로트를? 이라는 의문 속에서 그는 한 무대, 한 무대를 진심으로 채워갔다. 단순히 새로운 장르에 도전한 것이 아니라 에녹이라는 사람 자체를 세상에 보여준 시간이었다. 클래식한 발성과 구성진 감정을 담아낸 그의 노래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고 그는 점차 결승까지 오르는 기염을 토했다. 많은 이들이 그 무대를 통해 에녹을 처음 알게 되었고 동시에 그가 가진 깊이와 진정성을 느끼게 되었다. 그는 트롯맨이란 무대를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고 표현하며 뮤지컬 배우로서 자신을 더 알릴 수 있어 감사하다고 말했다. 무대가 바뀌었을 뿐 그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방식은 같았다. 에녹은 평소 삶의 균형을 중시하는 배우다. 아침 일찍 일어나 글을 쓰고 산책을 하며 자신을 다듬는다. 무대 위에서 강한 에너지로 터지기 위해 무대 밖에서는 차분하게 자신을 정돈하는 시간을 반드시 가진다. 성실함, 철저함, 자기 절제, 이런 단어들은 종종 예술가와는 거리가 있다고 여겨지지만 에녹은 다르다. 그는 자신을 누구보다 정확히 바라보며 자신이 가진 한계마저도 껴안는다. 신앙 역시 그를 지탱해주는 가장 큰 기둥이다. 오랜 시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는 삶의 방향성을 잃지 않으려 노력했고 무대 위에서의 메시지도 늘 사랑과 진정성으로 가득 차 있다. 그는 단지 무대를 위해 살아가는 배우가 아니라 무대를 통해 사람을 위로하고 회복시키는 예술가다. 2024년과 2025년에도 에녹은 다수의 뮤지컬 작품에 출연하며 활발히 활동 중이다. 드라큘라, 프랑켄슈타인, 레베카, 잭 더 리퍼, 레미제라블 등 국내 유수의 대형 뮤지컬 무대에서 주역을 맡아오며 그는 늘 새로운 캐릭터를 해석하고 관객 앞에 선다. 그에게 무대란 매번 처음이다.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던져야 하는 신성한 공간. 그래서 그는 관객 앞에서 결코 기계적으로 연기하지 않는다. 매 공연마다 다시 살아 숨 쉬듯 연기하며 그 안에서 또다시 자신을 갱신한다. 에녹의 성공은 단지 스타로서의 성공이 아니다. 그것은 예술가로서 자신만의 언어와 깊이를 만들어 온 한 사람의 고요한 승리이며 삶 전체를 건 진심의 결과다. 에녹은 조용히 그러나 강렬하게 걸어가는 사람이다. 겉으로 보기엔 유난히 튀지 않지만 그 속에는 누구보다 뜨거운 열정과 흔들리지 않는 철학이 자리 잡고 있다. 그는 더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원하기보다 진짜를 향한 길을 선택한 사람이다. 그래서 우리는 그의 무대를 볼 때마다 감동을 느낀다. 그 감동은 기술이나 스킬이 아니라 한 인간의 깊이에서 비롯된 것이기 때문이다. 그의 무대는 계속될 것이다. 그리고 관객들은 그가 전하는 이야기 속에서 오늘도 위로와 용기를 받을 것이다. 에녹, 부모님의 기도로 이룬 55억 펜트하우스의 기적. 뮤지컬 배우 에녹 본명 정용훈. 그는 최근 서울 한복판에 위치한 55억 원대의 펜트하우스로 이사했다는 소식으로 대중의 큰 관심을 받았다. 더 놀라운 것은 그의 월 수입과 출연료가 이전보다 10배 이상 증가했다는 점이다. 뮤지컬 배우라는 직업 특성상 스타급이라 해도 수익의 한계가 분명한 현실에서 에녹의 폭발적인 성장은 단순한 인기 이상의 무언가를 시사한다. 그리고 그 성장의 밑바탕에는 부모와의 관계, 그리고 신앙을 중심으로 한 삶의 자세가 깊게 자리하고 있다. 부모님의 기도, 그리고 아들의 눈물. 에녹의 삶에서 부모는 단순한 가족을 넘어 인생의 방향과 중심을 결정짓는 존재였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과 신앙 안에서 자라온 그는 CCM 사역자로 시작해 뮤지컬 배우의 길로 옮겨오게 된다. 하지만 배우가 되겠다는 결정은 부모님의 반대에 부딪혔다. 특히 경제적으로 여유롭지 못했던 가정 형편, 그리고 예술을 직업으로 삼는 것에 대한 우려는 너무나 당연한 반응이었다. 하지만 에녹은 포기하지 않았다. 그리고 오랜 시간 무대 뒤에서 누구보다 치열하게 준비하며 신인 시절을 버텨냈다. 그 힘은 다름 아닌 부모님의 끊임없는 기도와 지지에서 나왔다. 그는 인터뷰에서 어머니는 지금도 매일 나를 위해 기도하신다. 그 기도가 아니었다면 나는 이 자리에 없었을 것이라고 말한 바 있다. 부모의 믿음은 결국 아들을 이끄는 등불이 되었고 그 신뢰는 현실로 바뀌었다. 뮤지컬 배우의 한계를 넘은 남자. 에녹은 뮤지컬 프랑켄슈타인, 레베카, 잭 더 리퍼, 레미제라블 등 수많은 대작에서 주연을 맡아왔다. 하지만 뮤지컬만으로 수십억 자산을 이루긴 쉽지 않다. 그렇다면 에녹의 수입은 어떻게 10배 이상 폭등했을까? 핵심은 바로 대중성과 다변화된 활동이다. 그가 2023년 출연한 불타는 트롯맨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었다. 뮤지컬 배우로서 쌓아온 내공이 TV 프로그램을 통해 대중에게 그대로 전달되었고 그는 진짜 실력자로 인정받았다. 이후 트롯 무대, 방송 출연, 광고 모델 제안, 행사 무대 등 수입 구조가 다각화되면서 출연료와 수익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다. 뮤지컬계에서는 보기 드문 사례였다. 그는 단지 운이 좋았던 게 아니다. 늘 무대를 대하는 태도가 진심이었고 어떤 장르든 예배처럼 진심으로 노래했기에 관객도 시청자도 결국 그 진심을 알아본 것이다. 55억 펜트하우스에 담긴 책임감. 에녹이 최근 공개한 55억 원대 펜트하우스는 단순한 사치가 아니다. 그곳은 부모님과 함께 살기 위해 선택한 집이다. 어린 시절 고생하신 부모님께 편안한 삶을 드리고 싶다는 아들의 마음, 그리고 가족과 함께 머물며 삶의 중심을 지키고 싶다는 신앙적 결심이 담겨 있다. 그는 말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혼자 누리지 않고 함께 살아가는 방식으로 나누고 싶습니다. 이 말 속에는 지금의 성공이 누군가의 희생 위에 세워진 것임을 아는 사람의 겸손함이 녹아있다. 그렇기에 그의 부와 명예는 허영이 아니라 책임과 나눔으로 빛난다. 에녹은 지금도 뮤지컬 무대에 서고 있다. 그리고 그는 지금의 인기와 수입에 안주하지 않는다. 오히려 더 철저하게 자신을 관리하고 더 깊은 연기와 음악을 준비한다. 그에게 성공이란 더 좋은 집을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더 바르게 살아가는 것이다.
부모님의 기도, 자신을 지탱한 신앙, 그리고 진심을 담은 무대, 그 모든 것이 합쳐져 오늘의 55억 펜트하우스 에녹을 만든 것이다. 에녹, 음악과 무대 위에서 자신의 세계를 그려나가다. 미스터 스윙을 중심으로 본 최근 활동 정리. 뮤지컬 무대에서 오랜 시간 다져온 내공, 트로트 무대에서 보여준 대중성과 진정성, 그리고 스윙이라는 새로운 장르로의 확장까지 배우이자 가수, 그리고 진정한 아티스트 에녹은 지금 가장 에녹다운 방식으로 대중 앞에 서 있다. 2025년 11월 23일 오후 6시 에녹은 새 미니 앨범 Mr. 스윙을 전격 발매하며 음악 인생의 새로운 페이지를 열었다. 이번 앨범은 단순한 장르 시도의 차원을 넘어서 에녹이라는 인물의 정체성과 철학이 집약된 결과물로 평가받고 있다. 스윙, 트로트, 발라드가 어우러진 에녹표 음악. 에녹의 새 미니 앨범 Mr. 스윙은 총 17곡이 수록되었으며 Mr. 스윙과 꽃놀이를 더블 타이틀곡으로 내세웠다. 전자는 스윙 장르 특유의 리듬감과 재즈 감성이 담긴 곡으로 흥겨운 퍼포먼스를 통해 대중과의 교감을 시도하는 곡이며, 후자는 애절한 감성과 섬세한 감정선을 드러낸 발라드로 상반된 두 곡이 에녹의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잘 보여준다. 이외에도 사랑 참 이별 참, 다시 만날 때까지, 사랑은 마술처럼 등 각각의 곡들이 서로 다른 템포와 분위기를 지니고 있어 앨범 전체가 마치 한 편의 뮤지컬이나 영화처럼 구성된 것이 특징이다. 그 속에서 에녹은 절제된 감정 표현과 풍부한 스토리텔링을 통해 청객에게 각기 다른 감정의 색을 전달한다. 작사가로도 참여한 에녹은 가사는 감정을 그리는 언어라고 말하며 단순히 예쁜 문장을 나열하는 것을 넘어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스토리를 담기 위해 수없이 고쳐 쓰고 대화하며 완성도를 높였다. Mr. 스윙과 사랑 참 이별 참은 바로 그런 고민 끝에 탄생한 곡들이다. 뛰어난 아티스트들과의 협업. 이번 앨범은 대한민국 대표 프로듀서 고영환과 함께하며 음악적으로 완성도를 한층 끌어올렸다. 고영환은 백지영, 김현우, 윤미래, 린 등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킨 인물로 에녹의 음색과 감성을 가장 잘 살릴 수 있는 방향을 함께 고민했다. 특히 꽃놀이는 린, 거미 등과 작업해온 하정호 작곡가가 작사, 작곡을 맡아 감성 짙은 발라드의 진수를 보여준다. 에녹은 이 곡을 부르면 부를수록 더 깊이 빠져드는 곡이라고 설명하며 라이브 무대에서 진가가 더욱 빛날 곡이라고 자신했다. 첫 단독 콘서트 에녹, 그 이름을 건 무대. 앨범 발매 직후인 11월 29일과 30일 서울 연세대학교 신촌캠퍼스 대강당에서 에녹의 첫 단독 콘서트 에녹이 열린다. 이번 콘서트는 단순한 앨범 쇼케이스가 아니라 그의 음악적 정체성과 비전을 무대 위에서 온전히 구현하는 공연이다. 트로트, 스윙, 발라드는 물론 뮤지컬 넘버, 디지털 싱글까지 아우르는 setlist로 구성된 이번 공연은 에녹이라는 브랜드를 가장 깊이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이다. 그는 이번만큼은 내 이름을 건 무대에서 나 자신을 온전히 보여드리고 싶다며 남다른 각오를 전했다. 또한 공연 구성에 있어서도 합주 밴드 편성, 곡간 전환, 장르 간 흐름 등 세심하게 디렉팅하며 하나의 공연이 아닌 하나의 작품으로 완성하려는 의지를 보였다. 특히 다양한 장르가 조화를 이루는 가운데 에녹 특유의 감성 연기와 무대 장악력이 빛날 것으로 기대된다. 무대를 넘어서 일본 콘서트와 뮤지컬 복귀까지 에녹의 활동은 국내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오는 2026년 2월 13일 일본 도쿄 니혼바시미츠 이홀에서 첫 일본 단독 콘서트 에녹 First Concert in Japan을 개최하며 해외 팬들과의 만남을 준비하고 있다. 한국을 넘어 일본에서도 뮤트로킹으로서의 정체성을 알릴 수 있는 중요한 무대가 될 예정이다. 또한 본업인 뮤지컬 배우로서도 화려한 복귀를 앞두고 있다. 12월 5일 서울 예술의전당에서 열리는 뮤지컬 팬레터 10주년 기념 공연에 출연하며 다시금 무대 위에서 깊이 있는 연기를 선보일 예정이다. 에녹은 팬레터를 고향 같은 작품이라고 말하며 이 작품을 통해 다시금 나 자신을 돌아보게 된다고 밝혔다. 팬들에 대한 진심 그리고 앞으로의 꿈. 인터뷰마다 에녹은 빠짐없이 팬들을 언급한다. 팬들은 제 전부이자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보물이라는 말은 단순한 수사가 아니라 실제 그의 활동에서 느껴지는 진심이다. 그는 노래도 연기도 모두 나를 사랑해주는 분들 덕분에 가능한 일이라며 앞으로도 그 마음을 잊지 않고 무대에 오를 것이라고 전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을 특정 장르로 규정짓기보다 어떤 장르든 중심이 잡힌 사람이고 싶다고 말했다. 트로트와 뮤지컬, 스윙을 모두 소화하는 이유는 단순한 도전이 아니라 본질적인 표현의 자유를 추구하는 예술가로서의 자세이기도 하다. 2007년 뮤지컬 배우로 데뷔한 이후 10년 넘는 시간 동안 무대 위에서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에녹. 그는 지금 새로운 출발점에 서 있다. 그리고 이번 앨범 임슬, 싱은 그가 가수 에녹으로서, 브랜드 에녹으로서 어디까지 나아갈 수 있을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이정표다. 음악의 장르를 넘어 무대와 감정의 경계를 허무는 에녹의 다음 스텝이 더욱 기대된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이제 시작일 뿐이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더 유익하고 즐거운 콘텐츠로 자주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